안녕하세요. 울산 아이누리 원장입니다. 오늘 촬영할 유튜브 동영상은 아이들 콧물빼기, 이제 코 석션기 사용이라든지 뺑코 사용에 대해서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 우선 제목에도 나와 있듯이 이렇게 불필요하게 콧물을 빼주는 것은 절대 건강상 좋진 않습니다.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건데요. 그럼 첫 번째 이제 콧물이 하는 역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어로 된 책 내용은 이제 미국 소아과 학회 책인데요. 이제 거기서 제가 이제 형광펜으로 줄친 부분을 해석해 놓은 겁니다. 이제 콧물은 병원체를 코와 부비동으로부터 씻어내는 이제 좋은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많은 부모님들이 이렇게 아이들 콧물을 빼주는 좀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콧물은 되게 안 좋은 거, 이렇게 나쁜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제가 거기도 빨간색으로도 강조 표시를 해놨듯이 병을 생기게 하거나 키우는 것은 병원체, 그러니까 이제 세균이나 바이러스 같은 병원체인 거지 콧물은 아니고요. 오히려 그런 콧물들이 코점막으로부터 병원체나 이런 씻어내는 좋은 작용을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점막이 건조해지면 우리 몸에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볼 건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제 책이 홍창의 소아과학이라는 소아과 전공책입니다. 그 중에서 이제 감기 그 치료 부분에 대한 내용인데요. 이제 빨간색으로 박스 쳐진 부분, 밑줄 쳐진 부분, 이렇게 책이 앞 페이지, 뒷 페이지로 이어지다 보니까 제가 이제 두 페이지를 이렇게 사진을 찍어 올린 건데요. 그러면 한번 이제 그 항히스타민제, 이제 보통 이제 콧물 알러지약, 당연히 이제 감기 진료도 보면 항상 이제 처방을 많이 받아서 먹는 약인데요. 이제 항히스타민제는 점막 건조 및 섬모 운동 장애를 초래하여 오히려 2차 세균 감염의 위험성과 부비동염, 이제 일반인들 잘 아는 이제 축농증이죠. 부비동염과 중이염의 발생 빈도를 높게 하기 때문에 급성 증상의 치료에 국한하여 사용하는 것이 좋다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고 하면 어쨌든 항히스타민제를 먹어서 점막이 건조해지면 점막에 있는 섬모 운동이 장애를 받아가지고 오히려 그로 인해서 2차 세균 감염, 대표적으로 폐렴이 생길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부비동염, 중이염의 발생 빈도를 높이게 때문에 급성 증상의 치료, 그러니까 정말 콧물이 수도꼭지 틀어놓은 것처럼 너무 많이 흐른다든지 그럴 때 좀 짧게 사용하는 것이 좋다는 것이지, 조그만 콧물이나 이런 거에도 계속 항히스타민제를 오남용하는 것은 절대 좋진 않고요. 그러면 섬모 운동이 어떤 거냐고 하면 그게 제가 오른쪽에 네모나게 박스 쳐져 있는 부분인데요. 이렇게 보면 점막에 이렇게 솜털같이 나 있는 게 섬모입니다. 이게 이렇게 빗질하듯이 그게 분비된 이런 분비물들을 밖으로 쓸어내는 거거든요. 그게 이제 점막의 섬모 운동인데, 이게 마찬가지 점막이 건조해지면 저 작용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서 여러 건강상 심각한 문제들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따로 제가 한번 또 다룰 예정이니까요.
그러면 이제 콧물 빼기에 대해서 삐뽀삐뽀 119 소아과 책에서도 다룬 적이 이제 적혀져 있습니다. 이 책은 정말 아이를 키우는 집에서는 거의 한 권씩 다 있다고 해도 될 정도로, 그리고 대부분 부모님도 다 잘 아시는 책이고요. 당연히 저희 집에도 저희 한의원에도 이렇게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거기서 적혀져 있는 부분 한번 보면 콧물이 누렇게 나온다고 열심히 콧물을 뽑아주는 나라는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밖에 없을 것입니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이제 그 아래 부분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소아 알레르기 및 호흡기 학회 전문가들은 진찰 이외의 목적으로 콧물을 뽑는 것에 반대하고 있습니다. 반복해서 콧물을 뽑아주다 보면 코의 점막이 마르게 되어 코가 더 막힐 수 있으며, 콧물이 제거되면 코 점막이 부족해진 방어 물질을 더 많이 만들어 분비시킴으로써 증상이 더욱 악화될 수도 있으며, 자칫 콧물 속에 들어있는 유익한 성분, 이제 병균과 대항하는 성분이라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유익한 성분까지 몽땅 없앰으로써 결과적으로 우리 몸의 자연 치유 능력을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에 권하지 않는 것입니다라고, 그 삐뽀삐뽀 119 소아과 책, 제가 조금 전에 캡처해준 그 내용에 있는 그 내용을 그대로 지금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콧물을 빼는 예외적인 경우가 있는데요. 코를 풀 수 없는 어린 아기가 그 아래에 있는 사진처럼 콧물이나 코딱지가 꽉 막혀 있어서 코로 숨 쉬는 게 힘들 정도면 그럴 때 한두 번 이렇게 빼주는 거는 문제가 없고 이렇게 권장할 수 있어도, 그렇지 않은 경우 코를 풀 수 있는 아이라든지 이런 대부분의 경우에는 오히려 불필요하게 콧물을 빼는 것은 절대 좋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콧물 빼기를 하지 말아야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제 코피가 잘 나는 아이들입니다. 지금 사진 왼쪽에 보면 카림 벤제마라는 축구 선수가 이렇게 부항한 것을 자기 개인 SNS에서 올린 사진인데요. 꼭 저 선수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우리 주변에서 흔히 말해서 부항 뜬 자국이라고 하죠. 이런 걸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당연히 부항 뜬 부위에는 이렇게 충혈, 울혈이 되어서 많이 쉽게 볼 수 있는데요. 그러면 이렇게 코 석션이라든지 뺑코 사용도 어떻게 보면 음압, 코 점막을 이렇게 빨아당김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 오른쪽에 있는 사진처럼 점막으로 실핏줄들이 많이 노출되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안 그래도 코피가 잘 터진다는 거는, 저 사진은 저희 쪽에서 이제 코피가 너무 자주 터져서 이제 비염 때문에 진료 보는 아이 코 사진인데요. 이렇게 코 점막이 약해서 실핏줄이 많이 노출되어 있는데 거기다가 계속 불필요하게 석션기든 뺑코를 사용하는 거는 오히려 그걸 더 해가 될 수 있으니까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 코피에 관련되어서 석션과 관련된 내용은 저희 다른 동영상에서도 있으니까 한번 그 동영상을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거고요. 그러면 오늘 방송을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이들이 콧물이 있다고 해서 콧물을 빼는 이제 석션기 사용이든 뺑코 사용을 불필요하게 자주 하는 것은 오히려 코 건강에 절대 좋지는 않습니다. 병을 생기게 하거나 키우는 것은 콧물이 아니라 병원체, 그러니까 세균이나 바이러스고요. 오히려 콧물은 병원체를 코와 부비동으로부터 씻어내는 아주 좋은 역할을 합니다. 그냥 이해하기 쉽게 콧물, 눈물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눈물이 계속 안구를 촉촉히 적셔주고 눈에 있는 이물질을 청소해주듯이 콧물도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돼요. 코점막을 이렇게 계속 촉촉한 상태를 유지해주고 코점막에 있는 이물질이나 먼지 같은 것들을 계속 이제 청소를 해주는 것들이거든요. 그게 그 아래에 있는 사진, 이제 점막의 섬모 운동인데 우리 몸에서 이루어지는 정상적인 이런 생리 기능들입니다. 이루어지게끔 하는 건데요.
대신 이제 콧물을 제가 앞에서도 얘기했듯이 빼는 예외적인 경우는 딱 두 가지. 병원 진찰을 봐야 하는데, 현재 아이가 콧물이 너무 많다든지 코딱지가 꽉 끼어 있어서 안 보인다든지 어쨌든 병원 진찰을 봐야 되는 경우와, 또 하나는 아직 아기가 너무 어려서 코를 풀 수 없는데 콧물이나 코딱지가 꽉 막혀서 코로 숨쉬기 힘들어할 때, 이 두 가지 경우를 제외하고서는 불필요하게 콧물빼기, 코 석션기, 코 뺑코 사용은 절대 아이 코 건강에 좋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다음 동영상은 정말 우리 몸에서 점막과 섬모 운동이 꽤 중요한데, 특히 호흡기 건강에 있어서 이런 점액 분비를 억제하고 점막을 건조하게 해 섬모 운동을 방해해 비염, 축농증, 중이염 등의 해가 될 수 있는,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나라 아이들이 가장 많이 먹는 약 중 하나인 항히스타민제, 보통 이제 콧물약이든 알레르기 약으로 많이 복용하는데요. 항히스타민제에 대해서 한번 다음 동영상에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